안녕하세요. 미라클 잉글리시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문제는 23년 3월 고1 모의고사 영어 32번 문제의 지문 분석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지문 분석 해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먼저 해보시고 제 강의를 수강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지문 분석하실 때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 다음에 수식 어구들을 표시해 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자기가 알고 있는 문법적 사항들이 있다면 표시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문장 구역별로 끊어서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전치사나 접속사, 절이나 부사, 구 정도 앞에서 끊어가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해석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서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필기해 가면서 본인과 다른 점들을 체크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If you want the confidence that comes from achieving what you set out to do each day, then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how long things are going to take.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네요. 자, if와 접속사가 될 거고요. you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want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입니다. The confidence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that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연결시켜주면 돼요? 요렇게까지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 절이다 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en 하고 이렇게 부사 처리해 줍시다. it은 가주어가 되겠죠. It은 동사입니다. important 나와져 있죠. 이게 보어예요. 자, to understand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뒤에 전체까지가 진짜 주어에 해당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항상 강조하고 있지만 가주어 입구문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다? 뒤에 의미상의 주어가 구성될 수 있고요. 그리고 진짜 주어가 구성이 될 수 있는 거죠. 진짜 주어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네 가지라 그랬어요. to부정사, 그 다음에 that절, 그리고 나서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whether절과 그리고 의문사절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이는 건 누구라고 했었죠? to부정사랑 that절이라고 했습니다. 얘는 꼭 기억해 주자고 했어요. 자, 그러면 안에 좀 보겠습니다. that이라 되어져 있는 게 접속사이자 주어 역할을 주고 있는 주격관계대명사가 쓰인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comes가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서 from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다 걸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에 보시면 얘가 전치사 아닙니까? 얘에 걸려져 있는 achieving은 동명사에 해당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 achieving이 동사적 특성을 취하면서 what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목적어로 걸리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그 안에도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you라고 하는 것이 주어가 되겠고요. set out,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to do each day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set out에 걸려져 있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안에 보시면 to do는 이렇게 동사적 특성, each day는 부사잖아요. 자, 뭐가 없어요? do에 걸려져 있는 목적어 없죠? 바로 얘 what이 접속사이자 목적어 역할, 이 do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 뒤에도 보셔야겠죠? To understand라 걸리고 있는 게 동사적 특성이 되겠고요. How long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는 이렇게 목적어 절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 things하고 연결되고 있죠? 이 things라고 하는 게 주어가 될 거고요. Are going to tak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how long이라고 되어져 있는 얘는 접속사이자 부사 역할, long도 부사가 되는 형태가 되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항상 기억하시죠? what절이나 how절은 언제나 뭐다? 명사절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된다고 했었습니다. 자, 따라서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당신이 자신감을 원한다라고 한다면요. 자, 어떤 자신감이요? That comes from achieving. 자, 일을 성취함으로써 얻게 되는 또는 오게 되는 그런 자신감이 되는 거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그것이 무엇을 달성하는 건지 설명해 줘야겠죠. What you set out to do each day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매일 하고자 착수하는 일을 성취하는 거가 되겠죠. 자, 그러면 it is important, 중요하다고 합니다. 뭐가 중요하죠? to부정사 부분이 중요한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understand, 자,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무엇을 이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죠? How long things are going to take라 되어져 있는 거죠. 일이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를 아는 것이 되겠네요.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 optimism about what can be achieved within a certain time frame is a problem. 자, over optimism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자, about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이렇게가 다 about에 걸려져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is가 동사가 됩니다. A problem은 이렇게 보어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about에 걸려져 있는 요 what절 보셔야겠죠? 요렇게가 명사절이었는데, 자, 그 안에 보시면 what이 접속사이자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can be achieved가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죠. 조동사 수동태가 되겠네요. Within부터 시작해서 frame까지가 이렇게 부사가 걸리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what절 같은 경우는 간접 의문문으로 쓰였으니까 그 부분도 신경 써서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접 의문문 안에서 사용되는 what은요, 무엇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지나친 낙관주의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무엇에 관련된 건데요? About what can be achieved. 무엇이 달성되어질 수 있는지에 관한 것이 되겠죠. Within a certain time frame이라 되어져 있네요. 어떤 특정 기간 내에요. 자, 그것이요 is a problem. 문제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So work on it. 이렇게 되어져 있죠. 쉽네요. 자, so라고 되어져 있는 거 이렇게 접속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work는 명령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어 you가 생략되어져 있는 형태가 되겠고요. work 동사가 되겠죠. on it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ork on이라고 하면 무엇을 개선하려고 애쓰다라는 표현이 되니까요. 따라서 해석해 보면 so 그러므로 끊어갑시다. Work on it. 어떻게 하래요? 그것을 개선하려고 노력해라 라는 얘기 되겠죠. 자, 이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건 앞의 내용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어떤 거? 어떤 특정 기간 내에 성취될 수 있는 것에 대한 지나친 낙관주의를 가리키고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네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Make a practice of estimating the amount of time needed alongside items on your things to do list and learn by experience when tasks take a greater or lesser time than expected. 자, make라 되어져 있는 거 지금 명령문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주어 you가 생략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make가 동사 원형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동사가 되겠고요. A practice라 되어져 있는 얘가 목적어 해당이 되겠고요. Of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걸리는데, 자, 뒤에 전체 걸리는 거 어디까지 가셔야 되겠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까? And 앞에까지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가 지금 얘를 걸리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꾸며주는 거죠. 자, and 여기 접속사가 되겠죠. 자, learn 하고 들어가고 있죠. 얘도 명령문입니다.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가 명령문, 즉 동사가 되겠고요.
By experience라 되어져 있는 걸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When 하고 구성되어져 있죠. When이 접속사, task가 주어가 되겠고요. Take가 동사입니다. A greater or lesser time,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Than expected 이렇게 되는데 요 when절 전체는 간접 의문문으로 쓰였기 때문에 얘는 learn에 걸려져 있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사절 아닙니다. 뭐뭐 할 때 아니에요. 간접 의문문으로 쓰여져 있는 간접 의문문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정리해 보실 수 있겠고, 자, 내부 좀 봅시다. 앞에부터 보시면 of에 걸려져 있잖아요. 동명사 구가 나와져 있죠. estimating은 동명사입니다. 따라서 동사적 특성 취하고 있고요. The amount of time이 목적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needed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여기를 꾸며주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또 볼 수 있는 거 있죠. 자, needed alongside items라 되어져 있었는데, 자, needed가 동사적 특성을 취하고 alongside items는 이렇게 걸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뒤에 보면 on your things to do list라 되어 있죠. 여기가 요 items를 꾸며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심지어 안에 들어가 보시면 your things도 on에 걸려져 있는 건데 to do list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things를 꾸며주고 있는 부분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 a practice라고 되어져 있죠. 자, practice라는 걸 뭡니까? 여기서는 습관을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습관을 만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습관이요? Estimating the amount of time. 시간의 양을 estimate, 추산하는 것, 계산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어떤 시간인데요? Needed alongside items on your things to do list라 되어 있죠. 해야 할 일 목록에 있는 항목과 함께 필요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Learn by experience, 경험에 의해서 배우라고 합니다. 무엇을 배우는 거죠? When tasks take a greater or less time 이라 되어져 있죠. 그래서 언제 더 많은 시간 또는 더 적은 시간이 걸리는지를요. 뭐랑 비교했을 때요? Than expected, 예상했었던 것보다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장 가보겠습니다. Give attention also to fitting the task to the available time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지금 명령문 구성되어져 있는 거 동일하게 계속 나오고 있네요. 주어 you가 역시나 생략되어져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 원형 쓰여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attention이 목적어가 되겠고요. also 부사입니다. 자, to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이렇게 걸려주면 되겠고요. 전치사 to에 걸려져 있는 동명사 구가 되겠죠. fitting이 따라서 동명사니까 동사적 특성, the task가 되어 있는 게 목적어가 되겠고요. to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Give attention to 하면 뭐뭐에 주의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따라서 to 뒤에 부분을 연결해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표현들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give attention to라고 되어져 있는 친구는 뭐다? 뭐뭐에 주의하다. 자, 뒤에도 또 나와 있어요. Fit A to B가 되겠죠. 그래서 A를 B에 맞추다입니다. 그래서 fit A to B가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attention to, 뭐뭐에 주의하세요. 근데 also니까 또한 주의하세요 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에 주의해야 됩니까? Fit A to B겠네요. 그래서 A를 B에 맞추는데 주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용 가능한 시간에 과제를 맞추는 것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여섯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There are some tasks that you can only set about if you have a significant amount of time available. 자, there 유도부사가 되겠죠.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도치됩니다. are이 동사, some task 여기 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수일치 시켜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s 나왔죠. 복수니까 is가 아니라 are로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that하고 연결되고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연결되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얘가 이 task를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안에 봅시다. you가 주어, can set 여기 동사가 되겠죠. Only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 about하고 연결되고 있는 거 보시죠. set about까지 한 번에 가시겠습니다. 왜냐하면 set about 하면 뭐뭇을 시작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 about에 걸려져 있는 게 이 that이 되는 거죠. 얘가 접속사이자 목적격으로 쓰인 목적격 관계대명사였다라고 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if는 접속사죠. you가 주어가 되겠고 have가 동사입니다. A significant amount of time이라 되어져 있는 게 뭐가 되겠습니까? 목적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얘가 뭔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available이라고 되어져 있는 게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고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time에 들어갈 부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뒤쪽으로 빼기도 했었고요. 참고로 얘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습니까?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어요. That is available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럼 무슨 얘기가 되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네요. 어떤 거죠? 아, 이렇게 관계대명사 주격과 그 다음에 비동사가 생략되어져 있는 형태로도 이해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There are some tasks로 되어 있죠. 몇몇 과제가 있다고 합니다. 자, 어떤 과제요? Set about 하면 뭐뭇을 시작하다라고 되어져 있죠. 당신이 시작할 수 있는 과제가 되는 것이 되겠죠. 어떤 상황에서요? 조건부사절입니다. 당신이 이용할 수 있는 상당한 양의 시간을 가지고 있다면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처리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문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is no point in trying to gear up for such a task when you only have a short period available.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there이 이렇게 유도부사가 되어 있고요. is는 동사가 되겠죠. 도치 나옵니다. No point라 되어져 있는 게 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수일치가 연결이 돼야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in하고 걸려져 있죠. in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걸릴 거고요. 전치사 in에 걸려져 있는 동명사 부분입니다. trying의 동사적 특성을 취해주고 있고요. To gear up이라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가 뭐가 되겠다? 목적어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For such a task 부사, when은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you가 주어, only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have 동사가 되겠죠. A short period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앞에서 봤던 거랑 동일하게 available은 뒤에서 얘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hen은 여기 시간 부사절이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There is no point. 자, there is no point라고 하면 무슨 얘기예요? 의미가 없다, 쓸모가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의미가 없다라고 합니다. In trying to gear up. 자, try to 부정사면 노력하다죠. ing면 시도하다고요. 따라서 여기서 해석해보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gear up for 하면 무슨 뜻입니까? 얘 같은 경우는 무엇을 위해 준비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과제를 위해서 준비를 갖추려고 노력하는 것이 되겠죠. 그것이 무의미한 겁니다. 언제요? 당신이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어떻게 해요? short time이니까 짧은 시간밖에 없을 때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schedule the time you need for the longer task and put the short task into the spare moments in between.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so는 접속 부사가 되겠고요. 자, 명령문 구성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schedule, 여기 동사 원형 구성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주어 you가 이렇게 또 생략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time이라 되어져 있는 게 목적어가 되겠죠. You need for the longer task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가 되겠고요. And 접속사입니다. 자, 여기도 명령문이죠. 동사 원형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The short task라 되어져 있는 얘가 목적어, into부터 moments 부사, in부터 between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관용 표현이죠. Put A into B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죠. 여기 put A into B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안에 좀 봅시다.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need가 동사입니다. 자, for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걸리는데 need에 걸려있는 뭐가 없어요? 목적어 없겠죠? 여기 생략되어져 있네요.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이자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되어져 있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봅시다. 그래서 시간을 계획하라고 합니다. 어떤 시간이요? 당신이 필요로 하는 시간이죠. 뭘 위해서요? For the longer task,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한 과업을 위해서요. 자, 그리고 put the short task, 짧은 과업들을 자, 어디에다가 the spare moment라 되어져 있죠. 남는 시간에다가 put 넣어라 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In between, 그 사이에다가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3년 3월 고1 모의고사 영어 32번 지문을 모두 다 분석하고 해석했습니다. 본인이 했던 거에서 틀렸던 부분들, 실수했던 부분들, 잘 몰랐던 부분들 잘 표시하셔서 완벽하게 익혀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야 다음에 비슷한 형태 또는 똑같은 형태가 나왔을 때 완벽하게 해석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 그것이 시험에 나왔을 때 자기가 틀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더욱더 열심히 복습해 놓으셔야겠죠. 그거 꼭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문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